자, 오늘 경기 전에 어, 승리를 향한 시구를 하겠는데 전 리듬 체조 국가대표 신수지 양이 시구를 하겠습니다.
네. 좀 재밌는 게 엘지의 시구자들이 남성 쪽이 많다면은 두산의 시구자들이 이제 여성 쪽이 상당히 많죠.
그렇습니다. 오늘은 이 시구자 어, 신수지 양인데 어, 신수지 양도 이 지금 이제 현역을 은퇴했습니다만 상당한 이 팬을 확보했었던 리듬 체조 국가대표 선수였고,
그렇죠. 또 신수지 선수가 그만큼 우리나라의 리듬 체조의 격을 올려놨기 때문에 손연재 선수 같은 이제 그런 정상급의 선수, 발굴의 선수가 이제 배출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?
그렇습니다.
역시 이제 우리나라 야구가 박찬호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통하면서 우리나라 야구가 한 단계 높아지는 거나 똑같단 말이에요.
말도 잘하네요.
아, 나 진짜 잘하네요.
예. 음, 그래서인지 몰라도 이제 은퇴 이후에요. 요즘 예능에서 블루칩으로 뜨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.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. 끼가 많은 신수지 선수가 아닌가 싶어요. 역시 몸도 유연하기 때문에 투구폼도 이쁠 것 같은데요.
글쎄요. 제가 볼 땐 잘 던질 것 같은데요.
예. 오. 호호호호. 우와.
아, 좋아요.
최초로 시도되는 투구폼인데요.
이야. 가만히 있어. 저렇게 공을 던지면은 저게 룰상에 아마 저 제재는 안 받을 거예요.
<laughs>
뭐 선수들이 다 놀랬어요, 지금.
예. 그러니까 말이에요.
네.
아, 자신의 특기를 살려서 새로운 투구폼을 선보여주는군요, 신수지 양.
아, 이거, 이거 또 인터넷 검색어에 일 위로 올라가겠는데요.
그러니까 말이에요.
저 지금 처음 봤어요. 저, 저런 투구폼이요.
그러니까 말이에요. 두산의 선수들도 깜짝 놀랐어요. 저런 투구폼을 한다면 지금 보여주는데 타자가 타이밍 잡기는 상당히 어려울 것 같은데요.
저기에 저를, 저 다 놀랬어요, 지금.
보세요.
<laughs>
어, 정말 유연하군요.
야.
그리고 흐트러지지가 않아요.
그리고 정확하게 갔어요.
그러니까 말이에요. 밸런스가 좋은데요.
네.
예, 역시 마운드에 있는 투수는 밸런스인데 상당히 좋은 밸런스의 신수지 양의 투구였습니다.
아주 정신이 번쩍 나네요.
예.